안녕하세요. 토끼의 뜨개 놀이방입니다. 저번에 몸통 솜 넣는 것까지 했는데 오늘 이렇게 붙이고 저번에 팔 떴던 거 해서 팔까지 붙여서 오늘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입에 수 넣는 거 이제 지금 할 텐데 저는 이게 실이 약간 이제 화면에는 흰색으로 보일지 모르는데 이게 흰색이고요. 이게 약간 민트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입을 요 민트색 실로 수를 놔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매듭을 조금 크게 져서 요 큰 구멍으로 들어가서 요 코 삼각코 제일 아랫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요 입 부분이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면 약간 웃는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 모습이 돼서 이런 느낌으로 할 건데 자, 여기서 저번에 이 수성 사인펜 그 다이소에서 지워지는 거 사왔었는데 그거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그때 눈 표시할 때도 그렇게 찔러도 되고 요거 사용하고 물티슈로 지워도 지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쉽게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위치를 여기 좀 잡고 대칭적으로 여기 좀 잡아서 이렇게 표시해 놓고 요 한쪽 표시한 요 구멍 들어가서 이쪽 표시한 구멍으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약간 여유 있게 남겨주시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중간 부분으로 만나주면 원하는 위치에서 만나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들어갔던 구멍으로 나오겠습니다. 요쪽 요렇게 해서 요 고정시켜주는 위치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코가 조금 돌아갔어요. 위쪽으로 해도 괜찮고 요런 식으로 하고 여기 한 번 더 고정시켜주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게 갖고 놀다 보면 요 부분이 그래서 한번 고정시켜 주신다 생각하시고 한 번 더 들어갈까요? 들어가서 그리고 저번에 여기 실 조금 잘라주는 거 커팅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래서 요거를 일단 여기 나와서 다른 옆으로 해서 밑으로 나온 다음에 실을 요 라인 주변으로 조금씩만 잘라주겠습니다. 완전히 다 안 보여도 되는데 너무 안 보이면 이거 할 때 그 실, 털실하고 요 수놓은 실하고 같이 자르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때는 조금 잘 드는 가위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느낌으로 약간 그래서 요거 밑에 부분을 살짝 처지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 그럼 약간 둥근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거 이제 표시 있는 부분은 물티슈로 지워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매듭 지어서 안으로 넣겠습니다.
매듭지어서 안으로 넣어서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표정이 잘 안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저번 동영상에서 몸 다 뜨고 안에 솜을 넣었었는데 이거 막는 거 해보겠습니다. 막고 몸통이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번에 한 번에 다 잡아당겼더니 이 수면사는 잘 안 잡아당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 감고 막 감아주고. 그래서 저는 이쪽이 더 좀 편편해서 조금 나온 부분을 앞으로 해서 몸이랑 머리랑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잘못 연결하면 얼굴이 좀 돌아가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뒤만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연결하고 뒤에 이렇게 해서 시침핀이나 뭐 다른 걸로 표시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번에 제가 해보니까 동영상 촬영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수성펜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아, 조금 돌아갔어요. 잠깐만요. 뒷부분 조금 돌아갔어요. 하면 앞부분 돌아가요. 조금만 이쪽으로. 그래서 제일 앞부분부터 여기 표시한 부분 그래서 연결하겠습니다.
다른 분은 어떠실지 몰라도 저는 뜨개질하는 것보다 이 조립하는 과정 촬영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나가서 안 보여요. 어디 갔는지. <laughs> 이렇게 요즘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막 그래서 <laughs> 근데 이 수면사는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부들부들부들해서. 요 앞쪽에 표시한 건 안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네요. 여기서 매듭을 짓고, 아이고, 그래서 매듭을 짓고 끝내겠습니다. 연결하는 거. 잠깐만요. 자, 이리로 나와서 이렇게 해서 속으로 넣겠습니다. 속으로 넣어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토끼 몸하고 머리하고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물티슈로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동영상에서 팔 떴던 거 이제 두 개를 하나 떴었고 제가 또 하나 떠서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 팔에는 솜을 너무 많이 넣지는 마시고 살짝 요 끝부분에 조금 집중해서 살짝 넣어주시고 요 윗부분은 별로 안 넣어주셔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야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손을 잡는다고 해야 되나요? 토끼 손을 만지고 했을 때 너무 몸통이나 머리만큼 안 넣어주시고요. 그냥 살짝만 넣어주세요. 손을. 그래서 만졌을 때 그냥 부드러운 느낌만 나게 이렇게 요 정도 살짝 넣어주시고 이렇게 살짝만 넣어줬어요. 그래서 저번에 주림한 게 있기 때문에 팔을 보면 약간 흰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약간 팔이 안으로 모아드는 느낌이 나게 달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이쪽에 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는 부분은 목에서 조금 내려온 부분, 여기가 어깨라 생각하시고 요렇게 달아주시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 느낌? 너무 목에 붙여서 하지 말고 한 두세 단 밑에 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조금 한 1cm 정도 목에서 떨어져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팔은 약간 앞에 다는 듯 하는 게 귀엽고요. 귀는 뒤에 다는 듯 하는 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벌써 뭐가 묻었어요. <laughs> 물티슈로 다 같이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들어서 안쪽도 또 꼬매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실패해도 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끝실만 정리하지 않으면 또 다시 다룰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한쪽 팔 달았고 또 한쪽 팔 달겠습니다. 실은 엄청 길게 잘라졌네요. 이렇게 보시고 팔 위치가 몸에서 양쪽으로 대칭이 되도록 위치를 잡아주셔서 달으면 돼요. 엄청 실이 길게 잘라졌네요.
뒤집어서 안쪽도 꼬매주시고, 이 토끼를 하면서 동영상을 5개를 찍어야 완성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저는 이제 이게 동영상을 많이 촬영해 보지 않아서 이렇게 5개를 하나로 한다는 게 조금 마음이 안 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완성이 돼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 실들은 나중에 이제 감추는 걸로 하고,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이 수면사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예쁜 게 보여야지 여러분도 만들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구멍이 안 보여서 힘든데 또 짤 때는 금방 떠져서 쉽게 뜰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